몬드성 표시한 위치에서 미셀과 대화하면 여섯 개 획득 가능해요. 미셀은 저녁에만 있어요. 바람이 시작되는 곳 표시한 위치에 클로리스한테서 다섯 개 구매 가능해요. 오르모스 항구 표시한 위치에 바바크한테서 다섯 개 구매 가능해요. 몬드성 왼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오른쪽으로 비행하여 풍차타워로 이동하면 외벽에 여섯 개 있어요. 사다리를 따라 아래로 비행하면서 채집하면 돼요. 두 개 채집 후 벽을 에둘러 아래로 천천히 낙하하면서 채집하세요. 채집 후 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집 삼 층 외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풍차타워로 비행하면 외벽에 네 개 있어요. 사다리 양쪽에 두 개 있어요. 채집 후 벽을 에둘러 아래로 비행하면서 두 개 채집하세요. 채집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나무 뒤쪽 빨간 집 벽에 총 세 개 있어요. 한 개 채집 후 앞쪽 외벽에 두 개 있어요. 채집 후 한 시 방향 집 문 위쪽에 두 개 있어요. 채집 후 세 시 방향 집 일 층과 꼭대기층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오른쪽 빨간 지붕 일 층에 한 개 있어요. 다시 몬드성 왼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으로 비행하면 파란 지붕 아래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열한 시 방향으로 집을 에둘러 비행하면 이 층 모퉁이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테라스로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열두 시 방향 건물로 비행하면 삼 층 벽에 한 개 있어요.
채집 후 세 시 방향 파란 지붕 집을 지나면 이쪽 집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지붕 위를 직진하세요. 그리고 세 시 방향 파란 지붕 집 뒤쪽 창문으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좌측으로 등반하여 현관문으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현관문 맞은편 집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지붕을 오르면 위층에 두 개 있어요. 샘물마을 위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여섯 시 방향 집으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집 뒤쪽으로 이동하면 모퉁이에 한 개 보여요. 채집 후 앞쪽 지붕 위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여섯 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언덕 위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여섯 시 방향 언덕 위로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나무 뒤쪽 집 창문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좌측 계단을 오르면 지붕 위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한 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나무 뒤쪽 풍차타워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꼭대기로 등반하세요. 올라온 후 세 시 방향 풍차타워 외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여섯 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언덕 위에 나무에 한 개 있어요.
채집 후 세 시 방향 집 지붕 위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열두 시 방향 파란색 텐트 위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집 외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지붕 위로 등반하면 굴뚝 옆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열두 시 방향 집 굴뚝 옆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집 앞쪽 외벽에 두 개 있어요. 채집 후 네 시 방향으로 집을 에돌면 나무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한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외벽에 한 개 있어요. 다운와이너리 일곱 신상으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 일곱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언덕 끝에 도착 후 일곱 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지붕 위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집 뒤쪽 일 층 창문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여덟 시 방향에 있는 집으로 이동하세요. 이 층 벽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굴뚝을 등반하여 지붕 위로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아홉 시 방향 집으로 이동하면 굴뚝 아래와 지붕 위에 한 개 있어요. 채집 후 지붕 위를 따라 직진하면 일 층에 한 개 있어요.